통일시대 남북교류의 최적지로 꼽히는 철원군. 강원도 최대의 곡창지대이기도 합니다. 전체 면적의 13%가 논으로 강원도 쌀의 3분의 1은 철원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교통망은 도내에서 가장 열악한 수준입니다. 주변 도로는 여전히 꼬부랑 길이고 우리나라를 종단하는 중앙고속도로는 춘천에서 끝납니다. 중앙고속도로 철원 연장 사업은 20년 가까이 구호에 그치고 있습니다. 강원도청에서 양양까지 자동차로 1시간 반이면 가는데 도청에서 철원까지는 아직도 2시간은 달려야 합니다. 이러다 보니 철원 군민들은 경기도를 생활권으로 두는 경우가 많지만 그쪽으로 가는 길도 편치는 않습니다. 경기도 포천과 강원도 철원을 잇는 진입 구간입니다. 4차선이던 도로는 얼마 지나지 않아 2차선으로 좁아졌습니다. 4차로는 경기도 쪽, 2차로는 강원도 쪽입니다. 철원 도심의 도로도 굴곡이 심하고 좁은 곳이 많습니다.
철원 주민들이 왜 강원도하고 경기도하고 같은 국민인데 왜 이렇게 소외받으면서는 우리가 여지껏 살아야 되냐, 이런 그 불평불만이.
최근 남북 화해 분위기를 타고 다시 논의되고 있는 경원선 철도 복원 사업이 철원의 접근성 전반을 개선하는 계기가 되기를 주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혜림입니다.